천로역정은 멸망의 도시에 살던 크리스천이 자신이 살던 세계는 망할 것이라는 것을 듣고 전도자의 지시에 따라서 천성으로 떠나는 과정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천성까지 가기 위해서 크리스천은 수많은 역경과 고난의 산을 통과하지만 그때마다 말씀의 도움과 보이지 않는 손길에 의해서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어서 어려움을 헤쳐가는 과정을 그립니다. 크리스천은 위협과 공포와 회유와 유혹 등 많은 시험을 거치지만 그때마다 천성까지 가는 약속의 열쇠를 붙들고 담대하게 헤쳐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죽음의 강을 건널 때는 강한 믿음이 필요하지만 끝까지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천국성에 도달하는 과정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천성에서 변화된 크리스천은 화려한 빛 속에서 눈부신 영광을 맛보며 그동안의 고난을 말끔히 씻어냅니다.